자, 다시, 다시 하나 합니다. 어, 놓지 말고 그냥. 십팔. 오하고 팔하고 더하면 얼마일까?
십삼! 십삼!
어? 아, 그래서, 어, 십삼. 삼하고 일하고 더하면 사십. 그래서, 자, 그러면 선생님은 틀렸으니까 바르게 한번 써본다, 너희들이. 어, 거기다 써봐, 써서, 써서, 써서 이제. 이게 틀렸으니까 한번 써봐. 어떻게 해야 될까? 삼십오 더하기, 어, 삼십오 더하기 십팔까지 써봐. 삼십오, 삼십오 더하기 십팔. 음. 자, 얼마? 아, 십이 하나 올라가니까 삼, 사, 오. 오십삼. 네. 어, 진짜 진짜 어려운 거. 이십육. 자, 써주세요. 이십육 더하기 사십사. 이십육 더하기 사십사는
야, 정답은 칠십이야.
어. 자, 육하고 사를 더하면 얼마? 어, 십이니까 여기다 영 쓰고 하나 올라가고, 일, 이, 사를 더하면 얼마? 칠십. 음. 예. 음, 여기 있다, 여기 앞에. 음. 앞에 있다, 앞에, 앞에. 지우는 거. 어. 자, 하나만 더. 이거 누가 할까? 칠십칠 더하기 십구. 얼마? 어. 칠하고 구를 더하면, 칠하고 구를 더하면 십육. 그러면은 칠, 팔, 구. 자, 따라서 한다. 쉽고, 간단하고, 편리하고, 빨리. 어떤 아이가 똑똑한가 잘 봐. 여기 봐. 잘 봐. 어. 칠에다 구 더하는 게 편안할까? 구에다 칠 더하는 게 편안할까?
구, 칠.
어, 어. 이 더하기 칠이 더 계산하기 편안할까? 칠 더하기 이가 더 편안할까?
칠 더하기 이 더하기.
자, 기억. 이, 이에다가 칠을 더하는 게 편안하다는 사람. 니은, 칠에다가 둘 더하는 게 편하다는 사람. 어, 지금 손든 사람 다 백 점.
귀여워. 저 귀여워.
자, 여기 봐. 기역은 여기 잘 봐. 둘, 셋, 따선다. 둘, 손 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하는 게 편안할까? 여기 봐. 일곱, 따선다. 일곱, 여덟, 아홉. 기역이 편안하다, 니은이 편안하다. 어, 니은 편하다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어, 지금 백 점 손 든 사람. 자, 어떤 아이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칠 더하기 구가 편안할까? 구 더하기 칠이 편안할까? 자, 기역. 칠 더하기 구가 편안하다. 구 더하기 칠이 편안하다. 오, 백 점. 그 다음에 작년에 어떤 아이는 이렇게 했어. 이, 일, 칠, 일 더할 때 어떤 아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위에서부터 세는 아이가 있고 어떤 아이는 일곱, 여덟, 아홉. 뭐 먼저 세는 아이가, 자, 일부터 세는 아이가 똑똑하다. 칠 먼저 세는 아이가 똑똑하다. 일 먼저 세는 아이가 똑똑하다. 칠 먼저 세는 아이가 똑똑하다. 오, 응. 따선다. 쉽고 간단하고 편리하고 빨리. 그러니까 똑똑한 아이는 이렇게 한다. 이게 잘 봐. 어? 칠, 팔, 구. 그래서 구가 천천히 나온다. 빨리 나온다. 빨리 나와야 돼. 응. 자, 다시 이것도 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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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자. 육 더하기 사가 얼마? 십. 하나고. 그 다음에 일 먼저 생각할까? 이 먼저 생각할까? 사 먼저 생각할까? 어떤 수 먼저? 사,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빨리 해야 돼. 따라서 한다. 쉽고, 간단하고, 편리하고, 빨리. 자, 지금 엄마한테 이거 계산할 때는 오에다 팔 더하는 게 좋을까? 팔에다가 오 더하는 게 좋을까? 그 다음에 일, 삼, 일 그렇게 계산하는 게 좋을까? 삼 먼저 계산하고 일, 일 계산하는 게 좋을까? 자, 거기다 써주시고 설명한다. 엄마한테. 자, 이거 하나 그대로 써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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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